안녕하세요. 마음정원 최면심리연구소 마음치유정원사 천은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신박한 마음정리 네 번째 시간으로 시각정보, 청각정보, 신체 감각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정보들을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시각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색깔, 밝기, 이전의 시간에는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이제는 이 시각 정보가 뭐고 청각 정보가 뭐고 신체 감각 정보가 뭐냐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자, 시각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이는 것을 얘기하죠. 색깔, 밝기, 크기, 형태, 움직임, 변화, 거리, 위치, 무늬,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청각 정보는 높낮이, 크기, 종류, 변화, 거리, 음색, 위치. 이 들리는 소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들리는 소리가 높으냐 낮으냐, 크기가 크냐 작냐, 어떤 종류의 소리냐, 여자의 목소리냐 남자의 목소리냐, 그 다음에 거리가 멀리서 들리냐 가까이서 들리냐, 음색은 깊은 중저음이냐 아니면 높은 음이냐, 중간 음이냐, 위치는 오른쪽에서 들리냐 왼쪽에서 들리냐 앞쪽에서 들리냐 뒤에서 들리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체 감각 기관은 무게, 온도, 질감, 촉감, 균형감, 편안함, 냄새, 힘, 움직임, 몸에서 느껴지는 위치, 몸에서 느껴지는 부분, 운동감입니다. 자, 이럴 때에 몸에서 느껴지는 위치, 몸에서 느껴지는 부분을 저는 최면에 들어가서 굉장히 세밀하게 찾아내요. 그럼 우리는 그동안에 살면서 절대로 자기의 몸의 감각 기능을 잘 사용을 하지 않아서 처음에는 이게 무슨 소리지? 내 몸에서 무슨 얘기가 있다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몸의 느낌을 보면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색깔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이 있는지가 몸의 한 곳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나 만약에 밝은 색깔이 환하게 비춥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자, 밝은 색깔이 어디서 느껴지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 밝은 색깔이 하면은 하도 많이 하니까 머릿속에서 확 밝아지면서 가슴이 시원하게 느낌이 오는 거예요. 또 온도, 따뜻한 온도가 계속 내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맑고 밝고 따뜻한 햇빛이 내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들어오는 위치가 어디냐, 내 몸 어디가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색깔 밝기, 시각 정보, 또 청각, 높낮이 크기 이런 거 신체 감각 정보는 모든 부분들이 전부 다 연습을 하면 이 감각들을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보이는 부분만 살고 있기 때문에 이 감각을 키우는 기능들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감각 기능을 키우면은 뭐든지 내가 예민하게 알아차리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책을 읽더라도 누군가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알아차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알아차림 없이 바로 받아치기 때문에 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받아치기 때문에 서로 나도 상대편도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 단톡방에 오시면 이 시각 정보 기능을 키우는 연습, 이러면 집중력이 되겠죠? 청각 정보, 이 듣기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듣기 기능을 키우는 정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감각 기능까지 다 정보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좀 더 여유 있는 본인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단톡방에 있는 것을 공유해 봅니다. 감사합니다.